반갑습니다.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제철이죠. 네, 물파래 무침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요즘에 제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마트에서 또 물파래 한 팩당 세 덩어리 들어있는데 한 1,000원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두 팩을 준비를 했습니다. 용량으로는 한 덩이에 한 100g 정도 해서 6덩어리, 600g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무는 300g을 이렇게 곱게 채를 쳐서 준비를 해주시면 오늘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. 자, 우선은 물파래는 소금물 넣고 좀 바락바락 문질러서 비린맛도 제거하고 이물질도 좀 제거해야 돼요. 그래서 물파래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우선 넣어 주시고요. 무에다가도 소금하고 설탕을 넣어 주세요. 자, 이렇게 넣고 무는 이렇게 절여 주시면 되는데 한 30분 정도 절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파래에다가는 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 한 컵 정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이제 바락바락 이제 주물르면서, 요게 이제 만져보면 지금은 약간 뻣뻣하거든요. 근데 요걸 조금 주물러 주시면은 이게 이제 약간 보들보들하게 돼요. 그때까지 조금 주물러서 비린내도 조금 제거하고 이물질도 또 제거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저는 무는 30분 절인 후에 물에다가 한 번만 세척하세요. 한 번만. 왜냐하면 간이 돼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세척하면 간이 다 빠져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꽉 짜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물파래도 마찬가지로 저는 한 5분 정도 소금 넣고 비벼서, 완전하게 비벼서 물에다가 한 4번 5번 정도 세척한 후에 한번 절반 정도만 잘라 주시고 물기 쫙 꽉 짜서 이렇게 담아 주시면은 이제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. 자, 물 하나 준비해 주세요. 백설탕, 식초, 참치액젓, 유자청. 유자청은 요 꿀 유자차 이렇게 과육까지 들어있는 거 써주시면 되고요. 요게 오늘의 킥입니다. 이 유자청이 조금 들어가면 향도 좋아지고 풍미도 되게 높아져요. 마지막으로 진간장 통깨 넣어주고 잘 섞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양념에다가 넣고 조물조물 잘 버무려 주시면은 이제 파래 무침이 이제 완성이 됐고요. 이 친구는 지금 바로 먹는 것보다는 냉장고에서 조금 시원하게 1시간 정도 있다가 드시면 또 간도 이 파래에 싹 배어서 훨씬 더 맛있고요. 지금 딱 무치면서 보니까 이 유자향이 은은하게 솔솔 올라와요. 그리고 하나 먹어보니까 너무나 맛있어요. 진짜 쓰러집니다. 이거 꼭 만들어서 드세요. 이 겨울철에 이 파래 향도 느끼면서 그리고 입맛도 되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